트레이나. 자, 인기행복 두 번입니다. 뭐 안 받았어? 자, S행템. 자, 뽑고요. 자, 또 한 번인데? 아, 이걸 뽑으면 또 나오니까 똑똑하다. <laughs> 자, 대가랑 푸페입니다. 요거는. 자, 대가랑 푸페 저격입니다. <laughs> 빠른 태세 전환. 아, 정수인 박아님, 아, 왜 그래요? 나한테 정말. 이렇게 나 어렵게 힘들게 하니? 괴롭히지 마. 잘 뽑았는데 왜 그래? 대가랑. 자, 대가랑 푸페입니다. 자, 3, 2, 1. 가자. 자, 대가랑 푸페입니다. 자, 대가랑 푸페예요. 신행템이랑 중복만 안 나오면 된대. 대가랑 푸페, 신행템이랑 중복, 황금 프리패스! 황금 프리패스! 황금 프리패스 나이스 샷이에요. 본주님이 원하신 겁니다. 황금 프리패스. 아, 나이스입니다. 나는 나트륨은 나를 벗어날 수가 없어. 어? 나 바라, 떴다 가보신 바락이에요. 아, 어지러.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푸페죠, 이제. 랩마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자, 요거 받고, 받으면 바로 있어요. 자, 인기행템 뽑기권. 자, 다시 한번 푸페 뽑았고요. 대갑니다. 자, 저격인데, 나오면 대박이야. 나오면 대박이에요. 자, 일단 한번 볼게. 한번 보자. 자, 새로 오신 분들 여러분 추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입 좀 해줘요. 엠툰. 야한 거 보실 때 10,000원 주니까 엠툰 가입하시고 여기어때 가입 좀 해줘요, 여러분. 대가. 일단 푸페는 먹었고, 대가. 그 다음에 신템 중복 안되고, 대가. 야, 비투초 없네. 대가, 슈바. 아, 슈바는 있네. 대가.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야한 거 보고 올게요. 아, 미성년자는 못 봐요. 자크 올리라. 저 보이시겠어요.
마블신님 48만원 과금으로 신행템 2개 푸평이 거전에 손해인가? 예, 개망했네요. 대가 뽑은 거 유튜브급이네요. <laughs> 대가를 뽑았는데 카인이야. 자, 일단은 요것도 대가입니다. 3, 2, 1 가자. 일단 신템 중복 안되고요. 대가가 나오면 초대박인데? 아! 우와! 우와! 부패 대가인데 2개다! 우와! 저격 성공합니다. 야! 대가의 건설 장비 축하드립니다. 와! 개대박이네! 와! 2개를 뽑게 달라 그랬어! 대가의 건설 장비 푸페! 예? 와! 대가의 건설 장비 푸페 같이 나옵니다. <laughs> 렌마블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야. 아, 오졌네요, 진짜. 클래스 오지구요. 아, 나는 나트륨 지구요. 아, 지릅니다. 아, 나트륨님 거. 와, 지금 여러분, 제가 이분 대리를 어떻게 해드렸냐면, 예? 슈퍼하이바 제가 뽑아드렸고요. 예? 한 방에. 와, 대가 뽑았고요. 다크레나 나왔고. 이분 엄청나게 정말 나 때문에. 자, 푸페랑 대가 원하는 아이템 2개. 풍광광 프리패스, 그 다음에 대가의 건장비 무과금 저격 축하드립니다. 무과금 저격이요.